안녕하세요, 화성이반장입니다. 오늘 또 여기 대부도의 선감동 또 뻘투망 하러 나왔습니다. 여기는 자, 쭉 보시면은 저번에 여기서 이제 투망 모임을 가졌던, 대부도 모임을 가졌던 바로 그 자리예요. 그땐 조과가 없었는데, 오늘은 근데 시간 맞춰서 또 온다는 게 물이 벌써 많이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한번 다시 이쪽에 복수를 하러 나왔습니다. 오늘 또 망둥어가 많을 것 같은데, 이거 어우, 투망이 다 말렸네, 말렸어. 이거 잘 안 쓰던 투망인데, 어휴, 야, 어휴, 빠져, 빠져, 빠져. 별다른 입질이 아직은 없어. 망둥어? 어휴, 망둥어네요. 와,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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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어휴, 야씨. 응.
오! 오! 야이씨. 들었냐? 아하. 이거 투망이 이상한가 본데? 들은 것 같기도 하고. 있어, 있어, 있어. 잡았습니다. 어이구, 어이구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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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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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잡았어. 아이고, 씨. 그렇지, 그렇지. 나와줘야지. 아, 여러분, 여기서 한 마리 잡았네요. 숭어 그래도. 이거 아까도 그거 한 마리 놓쳤어. 아. <laughs> 자, 어이구, 어이구. 고래뿌리에서, 고래뿌리가 아니지, 선감도에서 한 마리 했습니다. 손맛을 봤네요. 저번에 못한 복수 오늘 했어요. 복수. 복수. 아, 여러분, 이제 물이 좀 들어오서 더 이상 못 던지고, 또 시간상 또 빨리 또 호출이 있어서 빨리 가봐야 될 것 같네요. 지금 한 30분 했나요? 아까 그 물 들어올 때하고 지금하고, 지금 이거 고프로 촬영기가 배터리가 없어갖고 휴대폰으로 찍고 있어요. 오늘은 조과물이 이렇게 저번에 못 잡았는데 오늘은 이렇게 두 마리 잡았네요. 숭어.
바로 여기 고래, 아니 저기 대부도 선감도입니다. 선감도. 다음에 또 모임 할 때는 좀 더 많이 잡아 드릴게요. 오늘은 잠깐 해서 그래 두 마리 잡았습니다. 아, 오늘 바람도 없고 너무 좋은데, 아, 오늘 같은 날 시간이 없네. 아쉽네요. 아쉬워. 자, 이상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